안녕하십니까, MINI 용산 전시장의 최태용 주임입니다. 오늘은 또 두 번째 출고가 있는데, 두 번째 출고 차량은 미니쿠퍼 파이브 도어 클래식 미드나잇 블랙 차량입니다. 원래 클래식 트림에는 사이드 미러랑 루프 컬러가 다 화이트로 나오게 되는데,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게 사이드 미러랑 루프를 다 all black으로 요청하셔서 제가 다 맞춰드렸고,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wrapping을 하게 되면 기포가 발생이 돼서 좀 뜨는 경우가 있어서 사이드 미러는 제가 순정 파츠를 직접 공식적으로 구매를 해서 파츠만 이렇게 바꿔서 껴드렸고, roof wrapping 같은 경우에는 이질감이 안 느껴지시는 걸 좀 원하셔서 제가 정말 고가의 비싼 wrapping지로 wrapping을 해드렸는데, 영상으로 보시면 이제 이질감이 잘 느껴지진 않을 건데 roof wrapping 값만 한 사십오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고객님이랑 저랑 어떻게 인연이 맺어졌냐면, 시승 행사 하시는 날에 신청을 해주셔서 담당자로 제가 배정이 되었고, 뭐 시승이랑 견적 상담 다 안내드렸고, 시승 행사 하시는 날 시월 달에 계약을 해주셔서 정말 뭐 할인 금액도 이렇게 잘 해드렸고, 차량 금액이 거의 사천삼백만 원 정도 되는데 삼천팔백, 구백 정도 되는 금액에서 차량을 구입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옆쪽에서 보시면 크게 이질감은 없이 통일감 있게 all black 느낌 있게 있습니다. 트렁크에도 이렇게 뭐 우산이나 기본적인 선물들도 다 가득 담아드려서 선납금 이외에는 따로 비용이 드시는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십일월 달에 진행을 해야 되는 게 정말 좋은 이유가, 내연기관 차량을 십일월 달에 구매를 하시게 된다고 하시면 평생 엔진 오일이 있고, 그 다음에 에센셜, 그 다음에 클래식 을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를 이용을 하시게 된다고 하시면 월납지원금 칠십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어서 할인도 할인이지만 월납지원금까지 다 같이 받을 수가 있고, 할부로 이용하셨을 때 무이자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십육 개월 기간 동안 무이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, 삼십육 개월 동안 아예 금리가 영 퍼센트입니다. 무이자. 금리는 고정금리여서 추가적으로 십이 개월 뒤, 십여 개월 뒤 금리가 발생이 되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서 그냥 믿고 맡겨주시면 정말 뭐 꼼꼼하게 책임감 갖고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영상을 찍고 나서 서초로 가서 출고를 한 번 더 도와드릴 예정이어서 비교 견적하셔도 되고, 뭐 할인 금액이 궁금하셔서 문의 주셔도 되니까 시간 상관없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